십오 위는 BMW 사이공디 그랑쿠페 M스포츠 피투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차량 정가는 육천칠백삼십만 원이지만 십사 점 일 퍼센트 할인, 금액으로 하면 구백오십만 원 할인된 오천칠백팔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다음 십사 위는 BMW 육삼공 아이 xDrive 지티 M스포츠 프로 파이널 에디션 등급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정가 일억 오백삼십만 원인데 십사 점 칠 퍼센트 할인, 천오백오십만 원 할인된 팔천구백팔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다음 십삼 위는 두 개 차종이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 아우디 에스쓰리 티에프에스아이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정가 육천백삼십칠만 원인데 십오 퍼센트, 구백이십일만 원 할인해서 오천이백십칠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십삼 위 두 번째 차량 아우디 에이쓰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정가 사천이백삼십삼만 원이지만 십오 퍼센트 할인, 금액으로 하면 육백삼십오만 원 할인해서 삼천오백구십팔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십이 위는 BMW 엑스포 엠사십아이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정가 일억 백육십만 원인데 십오 점 삼 퍼센트, 천오백오십만 원 할인해서 팔천육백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십일 위는 BMW 엠 이삼오 아이 xDrive 그랑쿠페 피원 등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식이고요. 정가 육천사백팔십만 원인데 할인율 십오 점 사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천만 원 할인해서 오천사백팔십만 원 최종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십 위는 BMW 엠 일삼오 아이 xDrive 피원 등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식이고요. 차량 정가 육천이백육십만 원이지만 십육 퍼센트 할인, 금액으로 하면 천만 원 할인해서 오천이백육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네요. 다음 구 위는 BMW 아이엑스쓰리 M스포츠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팔천이백육십만 원인데 십육 점 일 퍼센트 할인, 천삼백삼십만 원 할인된 육천구백삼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다음 팔 위는 벤츠 A클래스 에이이십 세단 이천이십오 년식입니다. 차량 정가는 사천구백오십만 원인데 십육 점 팔 퍼센트 할인, 팔백삼십일만 원 할인해서 최종 가격 사천백십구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지난달과 비교했을 때 약 팔 퍼센트가량 오른 할인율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해 보시기 바래요. 다음 칠 위는 BMW 아이엑스원 xDrive 삼십 M스포츠 피원 등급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정가 육천구백오십만 원인데 할인율은 십칠 점 삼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천이백만 원 할인해서 최종 가격 오천칠백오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을 거고요. 다음 육 위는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칠천이백사십만 원인데 십팔 퍼센트 할인, 금액으로 하면 천삼백삼만 원 할인해서 오천구백삼십칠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오 위는 두 개 차종이 있는데요. 오 위 첫 번째 차량 아우디 에스큐파이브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정가 구천육백구십만 원인데요. 할인율 이십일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이천삼십오만 원 할인해서 칠천육백오십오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오 위 두 번째 차량은 아우디 큐포 이트론 사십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육천백칠십만 원 정가인데 할인율 이십일 퍼센트, 천이백구십육만 원 할인해서 사천팔백칠십사만 원 최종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사 위는 세 개 차종이 있습니다. 전부 다 아우디고요. 첫 번째로는 아우디 큐파이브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칠천칠십만 원인데 무려 이십삼 퍼센트 할인, 천육백이십육만 원 할인하면서 오천사백사십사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지난달에 할인 아예 없었는데 이번 달에 이십삼 퍼센트라는 파격적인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위 두 번째 차량 아우디 에이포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츠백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육천구십육만 원 정가에 이십삼 퍼센트 할인, 금액으로 하면 천사백이만 원 할인해서 사천육백구십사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사 위 세 번째 차량 아우디 에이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오천사백오십사만 원인데요. 이십삼 퍼센트 할인, 천이백오십사만 원 할인해서 사천이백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다음 삼 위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포엑스이 리미티드 등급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구천사백사십만 원 정가에서 이십오 점 사 퍼센트 할인, 금액으로 하면 이천사백만 원 할인된 칠천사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난달 대비해서 약 십삼 점 칠 퍼센트 정도 할인율 올랐어요. 다음 이 위는 아우디 에스식스 티디아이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일억 천오백팔십오만 원인데 이십육 퍼센트 할인, 금액으로 하면 삼천십이만 원 할인해서 팔천오백칠십삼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지난달 대비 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마지막 일 위는 아우디 전기차 이트론 지티 콰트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이고요. 차량 정가는 일억 사천삼백삼십이만 원인데 할인율 무려 삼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노마진이죠. 금액으로 하면 사천오백십오만 원 할인해서 구천팔백십칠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지난달과 비교했을 때 할인 동일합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할인 후 가격 일억 미만 수입차 할인 순위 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할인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누구나 받으실 수 있는 할인이고요. 할인이 큰 차량뿐만 아니라 각 브랜드의 모든 차종 견적 신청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견적 신청 링크를 클릭하신 후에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최고의 조건을 준비한 분들이 여러분들께 직접 연락을 드릴 겁니다. 많이들 구매하시는 브랜드인 벤츠와 BMW, 아우디 할인 영상은 이미 업로드 해놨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시청하시면 되고요. 기타 브랜드는 블로그에 글로 작성해뒀으니까 고정 댓글에 자세히 보기 누르신 후에 관심 있는 브랜드 클릭하셔서 확인하세요. 다음 달도 보시기 편하게 할인 순위 정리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